승객을 태운 버스기사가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져 숨졌습니다. 자칫 대형 사고로 이어질 뻔한 아찔한 순간이었는데요. 열악한 근무 환경과 고령화 등으로 언제든 되풀이될 수도 있습니다. 송정근 기자입니다.
광주와 화순으로 가는 시내버스 운전기사 예순여섯 살 김모 씨가 의식을 잃고 쓰러진 건 그제 오후 네 시 십 분쯤입니다. 신호대기 중이어서 이 차 사고로 이어지지는 않았지만 병원으로 옮겨진 김 씨는 급성 심근경색으로 끝내 숨졌습니다.
버스가 잠깐 서 있더라고. 근데 어느 어느 순간 구급차가 오더니 이제 싣고 병원으로 간 것만 아직만 봤어요.
자칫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었던 이번 사고는 열악한 근무 환경과 고령화 등이 원인으로 꼽힙니다. 일 년마다 계약을 체결하는 비정규직이었던 김 씨는 버스기사로 정년한 뒤 고령의 나이에 재취업해 일하고 있었습니다. 김 씨가 운전한 시내버스는 운전자 한 명이 하루 종일 근무한 뒤 그 다음날 휴식을 취하는 일교대 형태였습니다. 오전 일곱 시부터 밤 열 시 삼십 분까지 하루에 열다섯 시간 넘게 광주와 화순을 이백 킬로미터 넘게 오가야 합니다.
그게 좀 힘들죠. 일일 시간 같은 경우는 쉬는 시간이 거의 없이 와야 되니까 그게 한 거의 한 세 시간 정도 운행한다고 봐야죠.
문제는 시내버스 운전기사 상당수가 김 씨처럼 고령에다 경무에 시달리고 있다는 겁니다. 광주 지역 버스 운전 종사자 이천사백여 명 가운데 오십 대 이상의 운전자는 모두 육십팔 퍼센트를 넘습니다. 최근 광주시가 시내버스 종사자 천팔백여 명을 대상으로 건강과 체력을 측정한 결과에서도 고령화와 열악한 근무 환경에 따른 문제점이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혈압은 국민 평균보다 높았고 유연성과 순발력 조사에서 오십에서 오십사 세 시내버스 기사는 일반인 평균보다 크게 못 미쳤습니다.
건강관리 사업을 좀 더 강화를 시키고요. 그리고 좀 고령의 운전자에 대해서는 좀 긴 노선보다는 단기 노선 쪽으로 변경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고령화와 열악한 근무 환경, 준공영제 십 년을 맞는 광주 시내버스가 풀어야 할 최대 과제입니다. 엠비씨 뉴스 송정근입니다.